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이미 꺼내서 하고 계시네요. 네, 이렇게 예쁘게 저희 좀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찍으신 거는 간직만 하지 마시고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아니면 예매처에다가 샵 이호선 세입자, 저희 팀 이름이 별똥별 팀이에요. 그래서 샵 별똥별 팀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배우들한테 아주 아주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실 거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기 아쉬워가지고 이벤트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역사씨!
예.
들어오실 때 name card 작성하셨죠?
어디 있을까?
어디 어디 있을까요? <laughs> Name card 혹시 작성하셨나요 오늘? 네. 작성하셨죠? <laughs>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예. 예, name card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거 추첨해가지고 바로 한번 선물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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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예, 제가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 자, 뽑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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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어요.
어?
자, 남자분이고요. 만 이십 세. 우, 예, 주.
누구세요? 누구세요?
안녕히 계세요.
손, 손 먼저. 어, 저기 계시네요.
아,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선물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선물 가고요. 선물 가서 네, 도착했습니다. 박수. 네, 잠시 후에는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도 있으니까요. 사진 찍으실 분들은 잠시 기다렸다가 사진 찍고 가시면 되고요. 사진 찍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 기다렸다가 사진 찍고 가시면 되세요. <laughs> 여러분들 나오신 김에 예쁘게 사진 찍고 가시고요. 여러분들과 이호선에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가시는 걸음걸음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이호선 세입자였습니다.
아저씨!
소리 질러 가자!
소리 질러 더 크게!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있어.
사랑합니다.
꾹꾹 닦아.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 호선 열차 운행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있었던 안 좋은 기억, 상처, 마음의 짐은 모두 이 열차에 두고 내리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